지금 감자를 와 껍데기를 안 까노? 어?
응?
감자를 껍데기를 안 까노?
껍질이 그렇게 좋대.
껍질째를 무라고. 버릇이 안 돼서 잘한다고 하는데.
껍질에 영양분이 많대.
그 껍데기 원래 독이 있어요. 감자.
그래? 아, 그래서 껍질을 안 먹는구나, 아버지가.
응.
예?
응.
몰라, 뭐. 껍질 먹지 마.
뺏고
껍질 벗겨놓고 먹으면 되지. 벗겨놓고 먹으면 되지, 뭐.
뺏고 먹으면 다 됨겠죠.
그렇지, 그렇지.